미제 사건으로 20년 동안 남아있던 사건의 진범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. 그래서 범인이 누굽니까? 놀랍게도 범인은 범행 장소였던 건물을 관리하던 60대 남성 장 모 씨였습니다. 성폭행 등 강력범죄 전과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어떻게 20년 만에 잡았습니까? 미제 사건 전담팀이 증거물을 두 번 재감정했습니다. 20대 피해자의 속옷과 40대 피해자를 묶은 노끈에서 똑같은 DNA를 확보했습니다. DNA가 있어도 용의자가 사망했다면서요? 맞습니다. 용의자로 지목된 장 씨가 2015년에 이미 사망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장 씨가 검진받은 병원 40곳을 일일이 찾아다녀 장 씨의 조직 세포를 극적으로 확보했습니다. 그게 일치했다는 말이죠? 네, 정밀 감정 결과 증거물의 DNA와 장 씨의 DNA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. 이로써 20년 미제 사건의 진범이 확실하게 밝혀졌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범인이 사망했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20년 만에 진실을 밝혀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.